존경하는 광주 시민, 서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광주의 아들 송영길입니다. 객지에 나가 고생하다가 어머니 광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. 옥중 단식 중에 전화 인사 드립니다. 드디어 심판의 날이 왔습니다. 윤석열 정권 이 년 동안 뉴스도 꺼버리고 얼마나 힘드셨습니까? 기호 팔 번 송영길, 기호 이십구 번 소나무당을 선택해 주십시오. 윤석열, 한동훈, 김건희 검찰 범죄 정권의 탄핵의 선봉이 되겠습니다. 민주당과 이재명을 구하기 위해 오선 국회의원 인천시장을 만들어준 고마운 인천 계양구를 이재명 대표에게 양보했습니다. 집 없는 나그네처럼 거리에서 윤석열 정권과 싸웠습니다. 정치적 보복수사의 표적이 되었습니다. 굴복하지 않았습니다. 헌정사상 처음으로 전 집권당 대표가 현직 대통령을 공개 고발했습니다. 선전포고를 한 것입니다. 책도 썼습니다. 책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고발장을 넣었습니다. 보복이 시작되었습니다. 백 번이 넘는 저와 주변 압수수색 수사로 구속이 되었습니다. 이재명 민주당, 조국혁신당 모두 말 한마디 걸어주지 않았습니다. 외롭게 감옥에서 싸우고 있습니다. 그런데 광주 시민들께서 저와 우리 가족의 손을 잡아주고 계십니다. 감사합니다. 선거 때가 되면 너도 나도 윤석열 탄핵을 이야기합니다. 지난 이십일 대 국회 민주당 백팔십 석으로 윤석열 탄핵은커녕 한동훈 장관 탄핵도 못했습니다. 광주 여덟 명 국회의원 존재감이 없었습니다. 이십이 대 국회 또 초선의원 일곱 명을 뽑으시겠습니까? 서구갑 민주당 후보는 기재부 출신이라 그럽니다. 기재부 관료 출신이 검찰 독재와 싸울 수 있겠습니까? 문재인 정부 때 기재부 때문에 대선에서 패배했습니다. 송영길 옥중 당선의 드라마를 만들어 주십시오. 송영길 당선은 엄청난 정치적 에너지를 발생시킬 것입니다. 그 힘으로 윤석열 탄핵과 정권 교체의 선봉이 되겠습니다. 군공항 이전과 개발, 전남 제주 해달터널 개통 등 전남 광주시의 새로운 미래를 열겠습니다. 송영길 옥중 당선이 되면 다시 보석 청구할 것입니다. 구속기간 육 개월이 곧 만기됩니다. 자동 석방됩니다. 광주 시민 여러분 곁으로 하루빨리 돌아가고 싶습니다. 기호 팔 번 송영길과 기호 이십구 번 소나무당 오일 육일 사전선거 때 꼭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도 어제 거소투표로 팔 번 송영길, 이십구 번 소나무당 투표를 하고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